금휘궁 오늘의운세 8월 15일 일요일 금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매매운 재물운 용한점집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2021년 8월 15일 일요일 띠별운세입니다. 쥐띠운세. 신념을 갖고 일을 추진할 때 안정된 재물운도 겸비히 할 수 있다. 정신적 물질적인 융합이 함유하는 곳에서 명예운 문서운도 안정을 찾는다. 진실한 자세가 상대로 하여금 감명을 주며 귀인의 도움으로 매사가 성취된다. 이익에만 결부시키면 피로만 겹칠 우려가 크다. 실리를 추구함이 최선이다. 소띠운세. 변화함으로써 새로운 계획이 확립되며 소득도 안정된 상태로 돌입된다. 심리적으로 안정이 될 수 없는 때이니 자중하여 안정을 취하라. 사업은 상승하나 새로운 혁신이 요구된다. 좀 더 다변성 있는 변화를 시도하라. 귀인의 도움이 따르니 금전운 명예운에는 안정을 이루고 이성운에도 행운이 따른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예정된 일이 앞당겨 돌아온다. 주의를 활용하면 큰 득도 따른다. 지혜를 활용하면 더 큰 이득이 따른다. 부화뇌동하지 말고 실리적인 이익을 추구하라. 자존심을 앞세우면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 보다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 새로운 구상이나 변화를 시도할 때 신중하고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다. 토끼띠운세. 느긋하게 대처하라. 뚜렷한 목적을 갖고 행동하면 서광이 비치기 시작한다. 남에게 의혹을 사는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 매사를 분명하게 처리하라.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막강한 능력으로 밀어붙이도록 하라. 재물은 형통된다. 남에게 베풀고 후회하거나 대가가 돌아오기를 바라지 말라. 방해자가 나타난다. 용띠운세. 여행운 변동운에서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니 자신의 능력을 활용하라. 감정적인 상태보다는 이성을 갖고 행동하라. 현 위치를 지킴이 최선의 길이다. 근본적인 문제를 풀어나가라. 일시적인 효과를 노려서는 실속이 없다. 좀 더 진취적인 자세로 임하면 금전운, 명예운 안정을 얻게 된다. 뱀띠운세. 강행하면 서로의 주장이 대립되니 실리를 추구하는 편이 유리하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목표를 선정하고 노력하라. 한 발 앞선 행동에서 때로는 이익을 불러들인다. 기백과 용기로 나아가라.
허욕을 부리면 이익이 작아지고 도리어 손해만 따르게 된다. 말띠운세. 변동이나 변화는 가급적 삼가라. 허영에 찬 정신적 자세는 후회를 자초한다. 주의를 의식하면 기회를 놓칠 우려가 크다. 자신의 의지대로 밀고 나가라. 희망적인 상태에 돌입하며 주위의 도움이나 자문이 빠른 발전의 계기가 된다. 확고한 자신감을 갖고 임하라. 분주한 만큼 소득도 따르니 원만한 처세가 필요하다. 양띠운세. 다소 시간이 걸린다. 매사를 자만하지 말고 새 출발하는 각오로 모색하라. 자신의 분수를 알아서 행동하되 가급적 당신의 위치를 확보하라. 매사 뜻을 이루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우려가 있다. 냉철히 판단하라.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쉬우니 좀 더 깊이 관찰하여 추진하라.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가급적 적극적인 방법은 삼가고 순리대로 추진하라. 일에 달라붙어 해결책을 모색하라. 의지력에 따라 승패가 좌우되니 끈질감이 요구된다. 이익을 불러 일으킬 운이다. 명예운 향상되며 문서운의 변동에는 기쁨을 맛보게 된다. 유혹에 주의하라. 귀인의 도움으로 큰 뜻이 성취되니 목적을 갖고 실행할 때이다. 닭띠운세. 매사를 처음 시작한다는 기분으로 추진할 때 모든 점이 순조로워질 것이다. 전문적인 진출은 그 직분에서 새로움과 착실함을 갖고 대의명분에 따라야 한다. 순간의 행동보다는 심리적인 갈등에 따라 현실을 직시하고 계획은 서둘지 말라. 도중에 얼마든지 개조할 수 있으니 성급하게 굴지 말고 침묵을 지켜라. 개띠운세. 후퇴하는 것이 보인다. 함부로 밀고 나가는 경향이 많으나 때가 아니다. 쓸데없는 정력과 시간만 소비하지 말고 원점부터 재정비함이 옳을 것이다. 자신도 모르는 상황에서 다소 손해가 따를 경향이 있다. 변화 변동에 주의하라. 예의를 잃게 되면 금전의 융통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 자만은 금물이다. 돼지띠운세. 정신적 노고에 따라 불편한 점도 뒤따르지만 현실을 직시하고 인내함이 필요하다. 깊이 관여하지 말고 중용을 지키는 것이 최선이다. 실속을 챙길 필요가 있다.
당장은 고통이 따르더라도 때로는 새로운 변혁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마음의 동요가 따른다. 안정을 찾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매사에 진취성이 없다. 이상 오늘의 운세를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 및 방문 상담을 합니다. 예약은 용한점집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